명지 아파트 입구 아래층 욕실 drf 변기 오수배관의 누수로 인해서 수리했습니다. 체계부 이렇게 안쪽부터 하나, 이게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군데 수리하였습니다. 이제 물 새는 데 전혀 없고요. 많은 물로 계속 교체하는데 물 새지 않습니다. 누수로 인해서 천장 제품이 이렇게 오염되고 문제가 생깁니다. 그러면 빨리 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예, 누수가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하수배관 예전에 했는데요. 예, 타업체에서 이렇게 배관을 교체했습니다. 다 고무 패킹 문제인데요. 이렇게 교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예, 하수배관 이렇게 다른 데도 물이 새 나옵니다. 제대로 수리가 안 되네요. 예. 일단 오늘 변기 오수배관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